최순실 씨의 측근들은 한결같이 최 씨를 진짜 무서운 사람이라고 말합니다. 조카에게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. 특히 최 씨는 국정농단이 드러나는 것에 항상 노심초사했는데요. 이 내밀한 얘기들이 밖으로 새나간 게 확인되자 조카 장시호 씨를 불러 무릎을 꿇리고 따귀까지 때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박성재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삼성은 재작년 10월부터 두 차례에 걸쳐 동계스포츠 영재센터에 16억여 원을 지원합니다. 당시 영재센터 전무였던 빙상스타 이규혁 씨 등이 관련 협의를 비밀리에 진행했습니다. 하지만 이 씨의 실수로 삼성 후원 사실이 당시 빙상연맹 관계자에게까지 알려졌고 김종 전 차관을 통해 최순실 씨의 귀에 들어갔습니다. 최 씨는 격분했습니다. 영재센터를 운영하던 조카 장시호 씨를 집으로 불러 무릎을 꿇린 겁니다. 그리고 어디서 말을 함부로 하고 다니냐며 욕설과 함께 따귀까지 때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후 장 씨는 이규혁 씨에게 일에서 손 떼고 싶다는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보냈고 이 씨는 삼성 지원을 못 받는 거냐며 걱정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최 씨는 미얀마 K타운 사업의 민간 대행사 지분을 인수하는 과정에서도 장 씨가 공증을 받으러 직접 가지 않고 직원을 시키자 심하게 꾸짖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실체가 알려질까 봐 조카 따귀까지 때린 최 씨. 하지만 정작 자신의 최측근이었던 고영태 씨의 폭로로 꼬리가 밟혔습니다. TV조선 박성재입니다.